한국에서 날씨를 봤을 때 시가현이 이번 여행기간 동안 계속 비가 내린다고 했는데 다행히 이번 여행기간 동안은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른 아침에 지금 가는 곳은 오다 노부나가의 거성 아즈치 산성입니다. 아즈치성은 일본의 성 역사를 바꾼 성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 전까지는 천수각을 만들 때는 그냥 돌담 위에 올린 것이 아니고 성 자체 위에 천수각을 만들었는데, 오다 노부나가는 아즈치성을 만들 때 성벽 위에 천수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십오 세기의 루이스 프로이스라고 하는 선교사가 이 성을 방문했을 때에 유럽에서도 볼 수 없는 성의 구조다, 지극히 아름다운 성이다 라고 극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천수각이라고 하면 그 위에 성주들이 살지를 않습니다. 천수각의 용도는 적이 쳐들어오는가 오지 않는가 바라보는 것, 그 다음에 경치를 즐기는 것, 마지막에 최후의 보루로서 본성의 제위에서 싸우는 것인데, 그 위에는 가보면 화장실이라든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오다 노부나가는 아즈치성을 만들면서 천수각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거기에 기본적인 화장실, 어, 화장실이라든가 그 다음에 부엌이라든가 음식을 저장할 수 있는 창고까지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아즈치성은 굉장히 유명한 성이고 화려한 성이지만 전부 다 불타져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아즈치성 주변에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저택이라든가 모리 란마루의 저택도 남아있습니다. 물론 흔적지가 남아있죠. 하지만 오다 노부나가가 거기서 얼마나 화려한 생활을 했는지를 알 수 있는 자료관이 남아있습니다. 그 자료관에 가보면 그 당시의 아즈치성을 재현해 놓은 모형물이 있습니다. 현장에 가서 그 모형물과 아즈치성 흔적지, 모리 란마루의 흔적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아즈찌성 흔적지에 왔습니다. 이곳은 오다 노부나가가 세웠던 아즈찌성의 천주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 천수각이라고 하는데 이곳을 왜 천주라고 부르냐면 오다 노부나가의 가신인 오다 규이치가 쓴 신초코오키 신장공기의 기록을 보면 천수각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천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천수각과 천수는 같은 말입니다. 이곳을 왜 만든가라고 하면 오다 노부나가는 오케하자마 전투에서 이마가와 요시모토를 깨부수고 오와리 자기 지역을 통일했습니다. 그 이후로 기후성으로 진출을 했습니다. 기후성으로 진출을 하고 나서 기후성에 자기가 머물렀어요. 그리고 자신은 좀 더 교토와 가깝고 호쿠리쿠 지방, 즉 니가타 쪽으로 우에스기 켄신 있는 쪽으로 진출하기 위해서는 교토와 가깝고 호쿠리쿠 지방과 가까운 이곳에 성을 만들었습니다. 오미 시가현입니다. 이곳이 아즈치성이죠. 그러면 본인이 머물렀던 기후성은 아들 오다 노부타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이 성의 축성을 담당한 사람은 사와야마 성의 성주인 니와 나가히데입니다. 니와 나가히데는 무장으로서도 유명하지만 성을 쌓는 축성 기술도 상당히 뛰어난 사람이었어요. 오다 노부나가는 천오백팔십이 년 혼노지의 변에서 사망을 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아즈치성은 남아있었습니다. 하지만 삼 년 뒤 혼노지의 변에서 삼 년 뒤 원인 모를 화재로 소실되어 버렸습니다. 그 흔적지가 전부 다 불타버렸습니다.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아즈치성을 대신할 수 있는 성을 어디에 만들었는가 라고 하면 조카인 토요토미 히데츠구를 시켜서 하치만야마죠. 하치만 산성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남아있는 성화마을이라든가 성과 남아있는 잔존물을 전부 다 들고 가서 하치만 산성에 그대로 옮겨놓았습니다. 오다 노부나가라고 하면 라쿠이치 라쿠자가 유명합니다. 라쿠이치 라쿠자를 한국말로 번역하자면 자유시장 경제입니다.
그 당시의 시장이라는 것은 조합이 있어서 그 조합에 가입을 하고 엄청난 돈을 주고 장사를 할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오다 노부나가는 그것을 전부 다 없애버렸습니다. 물론 라쿠이치 라쿠자를 만든 사람은 이마가와 가문입니다. 이마가와 요시자네가 만들었지만 그것을 전국으로 번지게 만든 사람은 오다 노부나가이다. 오다 노부나가는 지구이도 일본에 제일 먼저 들여온 사람이고, 그리고 와인 맛을 아주 즐겼던 사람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라쿠이치 라쿠자처럼 자유시장 경제를 알고 있는 그런 천하인이었습니다. 물론 오다 노부나가가 천하통일 바로 직전에 혼노지의 변에서 사망을 했지만은 오다 노부나가가 조금만 더 길게 살아있었다면 좀 더 풍요로운 일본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오다 노부나가 사망 후 야마자키 전투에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반란을 일으킨 아케치 미츠히데를 죽이고 천하통일을 하게 되었죠. 천하통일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이처럼 오다 노부나가는 전국시대를 사랑하는 사람들 가슴속에는 언제나 남아있는 인물이 바로 오다 노부나가이고, 일본인 전국시대 팬들 중에서 항상 상위 랭크에 들어가는 사람이, 인기 있는 상위 랭크에 들어가는 사람이 오다 노부나가입니다. 이곳은 아즈치성의 흔적지 천주가 있는 정상이었습니다. 해발 백구십구 미터입니다. 자, 이곳은 아즈치성에서 올라오는 입구 바로 왼쪽에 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저택지입니다. 그 당시에는 도요토미 히데요시라 불리지 않고 하시바 히데요시였습니다. 그 전에 성은 키노시타, 키노시타 히데요시, 하시바 히데요시, 도요토미 히데요시로 이름이 바뀌었죠. 이처럼 이 성은 굉장히 큰 성이기 때문에 성 내부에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저택지도 있을 만큼 큰 규모였다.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오다 노부나가의 변소지기, 마구간지기 이런 말도 있지만 여러 설이 있습니다. 어쨌든 아무런 이름이 없는 농민에서 벼락 출세를 한 그 사람을 모셨던 사람이 오다 노부나가. 오다 노부나가의 그 성이 바로 여기 아즈치성입니다.